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이 3월 5일 기준으로 이제 많이 올라갔다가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현재 우리 스타크넷 코인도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째 음봉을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큰 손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던 캔들의 눌림목 가격에서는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에서 스타크넷 코인의 눌림목 추가 매수, 저점 매수 타점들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3, 4월 반등 자리에서의 목표가 그리고 재공략 추가 매수 타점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4월달 역대급 불장이 도래하는 구간에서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타크넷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아직도 저는 단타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지 못합니다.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그래프 코인을 3월 17일에 공략을 했는데요. 자, 공략하고 하루 만에 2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호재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그 호재 일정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브리핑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3월 17일, 자, 540원 부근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3월 18일, 네, 오늘 아침 9시에 650원까지 하루 만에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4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반감기까지 이렇게 하루 동안에 10%, 20%씩 한두 달만 딱 집중한다면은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감기 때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 500%, 100% 이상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그래프 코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3월 14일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타점을 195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하루 만에 35%의 수익 실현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차트 복귀해 보도록 하면요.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놓고 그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 잡고 하루 딱 지났는데 3월 14일부터 3월 15일까지 2,500원 그리고 2,650원까지 30에서 35%의 단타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6443 7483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 주 그리고 주말 동안 계속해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스타크넷 코인의 빗썸 기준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상 자, 스타크넷 코인의 대량 거래가 이 바닥권에서 들어왔는데요. 자, 일봉상 2350원 캔들 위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고 다시 그 가격 위로 가격을 끌어올렸는데 과거에 거래량 끌어올린 캔들 저점까지 눌렀다가 다시 거래량 끌어올렸고 다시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 얼마? 2350원짜리, 그리고 이제 장대양봉 기록한 캔들의 종가 라인 2500원짜리, 요 캔들을 깨지 않고 저점을 다지면서 다시 거래량 매수세가 바닥에서 유입되면서 양봉을 기록한다면 거기서는 다시 한번 단기 추세 상단까지 플러스 50% 이상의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저점 매수 타점이 되니까요. 자, 우리 스타크넷 코인의 보유자분들 중에서 특히나 상장 직후에 혹은 지난주 이전에 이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2350원과 2500원짜리를 기준 잡고 이 가격을 깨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시점 기준 2650원 가격의 직전의 매물대를 돌파했고 아직은 이 캔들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1차 지지선 2650원, 2차 지지선 2500원, 3차 지지선 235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큰 거래량 들어온 이 캔들의 다시 리셋된 자리, 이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2350원 손절 잡고 2500, 2650원짜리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봤을 때 밑으로는 조금의 하락 대비 위로는 보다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니까 이 부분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직 저점이 명확하게 확인되진 않았는데요. 자, 과거의 저점과 이번의 고점과 그리고 이번의 저점이 2650원 아니면은 2500원짜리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하고 이제 2500, 2650원 부근에서 반등 나온다 가정하고 위로 단기 목표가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2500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거나 2350에서 저점 매수 이후 기회를 주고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1차 목표가 2900원, 그리고 2900원 돌파하면 이제 추가 저항 3,150원 캔들 제시해드리고요. 그리고 위로 얼마 가격? 3,500원짜리가 또 저항대였습니다. 그래서 3,500에서 3,800 여기가 또 단기적 관점에서 현재 스타크넷 코인의 목표가니까요. 자, 요 자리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3,100원 구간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4월달 우리 스타크넷 코인의 목표가는 대략 5,150원까지 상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다시 한번 이제 주요 지지선 깨지 않고 반등하면서 추가적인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목표가 2,900에서 3,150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 가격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는데 저항받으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돌파하면 3,800원까지 추가 시세 누려보시고요. 3,800원 꺾이면서 낙폭 확대된 과거력이 있는데 꺾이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다시 한번 3,800 뚫어내고 추가 시세 기록하면 4,150원 돌파하는지 체크. 그리고 이 구간을 뚫어내고 추가 상승 시 위로 상방 5,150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저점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목표가 대응까지 3, 4월 잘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스타크넷 코인의 자, 6거래일 음봉 이후에 반등 타이밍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체크해 드렸습니다. 실시간 타점들 함께 체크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스타크넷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하락장 속에서 추가 대응 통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단타 타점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유 중인 코인 평단 비중 가장 궁금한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과 추가 대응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3월 12일 제가 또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던 코인으로 우리 하이파이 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3월 12일 하이파이 코인을 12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90% 정도의 폭등이 나왔는데요. 자, 3월 12일 이 변곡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고 기다렸을 뿐인데 딱 하루 지나고 한 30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얼마까지? 2290원까지 약 플러스 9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4,500만 원의 투자 수익, 1억을 가지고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9천만 원의 단타 수익을 크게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에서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유입되는 움직임이 보여진다면 또다시 대폭등 시나리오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10%, 20%씩 단타 대응하기 정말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단타 수익 최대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불려나가시고 시드머니를 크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반감기 때 50%, 100% 두세 번만 딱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시면은 인생 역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이파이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재공략 타점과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